저는 이강인 선수가 어떤 말을 하든 어떤 행동을 하든 어떤 태도를 취하든 죽기 직전까지 이강인 선수만 생각하면서 이강인 선수만 그리워하면서 살았던 고 유상철 감독을 매 순간 생각을 한다면 저는 이강인 선수는 세계에서도 가장 뛰어난 선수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. 어쨌든 이번 사태가 본인한테는 약이 될지도 독이 될지도 모르지만 유상철 감독님을 좀 생각하면서 어떤 일을 하시든지 말과 행동을 하시면 참 좋겠습니다. 그래도 이강인 선수 화이팅!